자, 전문가님 일단 이차전지 단에서는 어디 쪽 보세요?
네. 이차 전지는 솔직히 소재는 멀티플이 좀 값이 많이 비싸졌어요.
네.
그래서 이제 좀 잡기가 조금 애매해요. 근데 저는 이제 여전히 그래도 소재를 좋게 보는 이유가 어, 제조업 중에서 증설을 저렇게 공격적으로 이어나가는 업황, 그러니까 부족해가지고 물량이 쉽게 말해서 물량이 부족해가지고 공장을 폭증해요.
네.
그게 지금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플랜이 다 짜져 있고요.
음.
매출만 이제 계속해서 빵, 그러니까 자꾸 빵집으로 얘기하는데 그냥 한 가게 한 개 하다가 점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지금 이십 개를 증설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쪽 분야는 메가트렌드가 쉽게 꺼지지 않을 좀 분야라고 좀 보고 있는데
어, 어디, 어디 보시는데요? 소재 쪽에서.
뭐 소재야 뭐 다들 암기하셨을 겁니다. 뭐 사, 사 대 소재가 있지 않겠습니까? 뭐 양극, 음극, 전해, 분리 이렇게 있는데 그 안에서도 또 이렇게 또 들어가는 또 이렇게 여러 이제 좀 세부 소재가 있고, 여전히 뭐 양극재 업체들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저런 종목들은 조정 오면은 당연히 사야 되지 않나.
음. 어. 아, 저 자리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더 사도 된다라는 말씀이세요?
음. 지금 자리에서는 근데 좀 큰 조정을 좀 필요해야 할 것 같아요.
음. 네. 어.
왜냐면은 저게 한번 사이클이 꺾이다 보면은 어, 연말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좀 시장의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저쪽에서 돈이 빠져서 또 다른 데로 갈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그럴 때마다 조금씩 한번 보자.
음.
지금 자리에서 저게 조정이 나온 것도 아닙니다.
음.
그냥 차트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기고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럼 약간 지금 조정이 나왔을 때 들어갈 만한 거는 분명히 에코프로비엠도 아직 유효하다라는 말씀.
유효하죠, 당연히. 저런 종목들도 이제 무료방에서 제가 십칠만 원대에 언급을 드렸지만 조정이 나올 때는 언제든지 제가 또 언급을 드릴 수 있고요.
음. 맞아요. 네. 음.
지금은 이제 솔직히 어, 합리적인 매수 타이밍은 아니라고 보이기 때문에 언급을 좀 조심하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해저에서 잠자고 있는 친구 있잖아요.
네. 네.
해저에서. 그 친구를 이제 조금 소개해드릴 시간을 내일 분명히 가지겠다. 그래서 많이 많이 입장해 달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알겠습니다. 내일 어찌됐든 반도체에 관련해서도 얘기를 하고 이차 전지에서도 상승 탄력이 강한 종목, 그런 종목 내일 장 시작하자마자 또 오픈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그럼요.
자, 생방송 중에는 히든 종목을 따로 가지고 왔고 전차철과 기술주를 또 유념 있게 보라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내일 아침 장 시작하자마자 딱 하고 오픈해 주신다고 합니다. 너무나 좋은 기회 아닐까요? 지금의 시장에서 이길 수 있는 선취매 전략을 내가 백 퍼센트 무료로 가져가 보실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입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분이라도 더 빨리 들어오셔서 내일의 시장부터 이기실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저희가 한 분이라도 더 많이 선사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박건영 전문가님께서 출연해 주신 겁니다. 자, 샵 삼구팔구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냉큼 들어오셔서 대체 어떤 종목을 얘기할까 궁금증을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돈 들지 않으니까요. 충분하게 해볼만 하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간 관계상 일단 또 우리가 현금에 관련해서도 또 이 차 전지 그리고 경기 민감주에 관련해서도 얘기를 해봤고 히든 종목에 관련해서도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전문가님.
네. 네.
히든 종목으로 수소 쪽을 갖고 오셨다라고 했는데 수소 전반적으로의 섹터의 전략은 어떻게 짜세요?
네. 어, 수소차가 사실 저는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왜 오늘 추천주를 가져왔냐?
음.
이게 좀 넌센스일 겁니다. 왜냐면은 보수적으로 보는 이유는 시장 큐가 생각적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나진 않아요. 우리나라 국가 정책 수혜주의고 우리나라가 이제 수소 선도 국가로서 수소차 산업을 엄청 대의적으로 미는데 이천사십 년대, 사십 년도까지 수소차 육백이십만 대 보급이 아직도 청사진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올라가는 속도 보면은 터무니없이 좀 낮, 낮아요.
음.
전기차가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많이 올라간 이제 미래, 미래 가치를 너무 많이 땡겨온 종목 말고 천천히 땡겨올 수 있는 종목, 말 그대로 수소시장과 함께 개화를 천천히 할 수 있는 종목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날개를 달 수 있는 종목.
음. 어.
지난, 지난해 한 이쯤이었나요? 그때 이제 제가 효성첨단소재를 수소차 필살기 종목이라고 제가 들고 왔었어요.
맞습니다. 네.
그때가 한 십사만 원대 부분이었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물론 그 종목 또한 아직도 좋지만 그 종목에 버금가는 종목을 하나 또 준비하는 게 어떨까?
어.
왜냐하면 수소 쪽도 어 굉장히 이제 좀 친환경 트렌드이고 계속해서 좀 부-, 붐은 불 거기 때문에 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노란톡방에 이 주마다 한 번씩 이제 방이 이제 문이 열려요.
네.
그래서 많이 많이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수소에 관련해서도 어, 전기차만큼 또 수소차에 관련해서 우리 국가 정책 자체도 많은 수혜를 받, 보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만큼의 상승 탄력이 나오지는 않지만 효성 첨단 소재처럼 그 무거운 종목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바라봤듯이 어, 중장기적인 면에서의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측면에서 수소 관련주를 가지고 오셨어요.
음. 그쵸. 음. 네. 그렇죠. 네.
김장 김치 마냥 따뜻하게 좀 묵혀둘 수 있는 그런 중장기적인 면에서, 그리고 단기적인 이런 또 수익은 무료 노란톡방에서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어려운 시장에서 따뜻하게 묵혀둘 수 있는 종목이 더욱더 필요한 시점이에요.
그쵸, 그쵸. 네. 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수소차, 수소 관련주를 가지고 오셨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가지고 오신 종목에 관련해서 힌트 좀 줘보세요.
어, 이거는 수소차가 사실 뭐, 어, 소재도 있고 뭐 부품도 있을 겁니다.
네.
얘는 부품 쪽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부품 쪽으로 들어가고 소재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품하고 소재가 사실 크게 다른 게 아니에요. 소모성으로 계속 갈면 부품인 거고 그게 소재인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소재, 부-, 그 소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갈아주는 부품이다. 그리고 연료전지 스택과 엮여 있다. 수소차 연료전지 스택과도 엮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또 이 종목을 또 살펴볼 때가 되지 않았나.
음. 어.
지난번에 이제 언급을 드리고서 그게 좀 시세가 좀 단기적으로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여전히 upside가 더 열려있는 종목이라고 판단하고 있고
네. 어, 약간 대장주격인가요?
어, 대장주라고 한다면은 뭐 첨단 소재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약간 셀, 셀 들어가는 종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음.
약간 대장주격으로 갈 수 있는 거. 뭐 두산 퓨얼셀 같은 이런 종목.
음, 그 두산 퓨얼셀 말씀하신 것 같아요. 두산 퓨얼셀도 기술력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긴 한데 upside가 저는 많이 안 열려 있다고 보는 종목 중에 하나가 두산 퓨얼셀이고요.
이 정도 끝까지는 되나요? 음. 음, 몇 글자예요, 전문가님?
이 종목 글, 그 종목 수- 글자 수 여섯 글자 이하요. 여섯 글자 이하.
아, 여섯 글자 이하요?
네.
개, 대부분 다 여섯 글자 이하예요, 전문가님.
<laughs> 네.
그걸 저, 힌트라고 자꾸 그런 식으로 주신다면 오늘 방송, 남은 방송 힘들어집니다.
음. 네.
더 주세요.
어, 어, 요새 아이 지금 뭐 힌트를 어떻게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그러면은 글자 수가 다섯 글자예요.
네.
글자 수 아예 정확해서 픽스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아, 코리아 들어가는 종목이에요?
코리아요?
네.
코리아는 안 들어가요.
아니, 뭐 차트 이런 것도 없어요, 전문가님. 뭐 가지고 오신 것도 없으면서 오늘 수소 연료 뭐 이쪽 관련주를 갖고 오셨어요?
네. 네. 차트 이거를 제가 오늘은 준비를 못했고요.
아, 차트도 안 갖고 오고 그냥 뗄롱 수소에 관련해서 종목을 갖고 왔다.
네. 네.
어떻게 뭘 맞히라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전문가님.
그, 저, 그, 좀 일단 좀 진정 좀 하시고.
네.
자,
아니, 힌트를 좀 힌트 다운 힌트를 갖고 와야 뭘 맞추든지 말든지 할지.
다 <laughs> 진정하세요. 캄 다운 하세요.
말로만 땡똥 수소에 관련해서 갖고 왔다. 다섯 글자다. 라고 하면 누구 어떤 사람이 알겠냐고요, 전문가님.
네. <laughs> 진짜 오늘 제가 그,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 가가지고 그거 꼭 하고 싶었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좀 몰매를 받고 있는데 힌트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뭐 겨울에 추울 때 코를 훌쩍훌쩍 하지 않습니까?
네.
이러면서 예?
네.
코를 훌쩍훌쩍 해요.
음.
코를 다섯 글자 코를 네네네 코를 훌쩍훌쩍 하는 네 아시는 분들 네 다섯 글자 코를 훌쩍훌쩍 한다.
네. 아. 아, 코를 훌쩍훌쩍 한다. 어.
네 네.
아.
네, 오늘, 오늘 코감기 걸리셨던데 코를 훌쩍훌쩍 한다.
아.
예.
어.
아니 뭐 어디까지 더 알려드려야 되는지 저는 모르겠는데.
어, 알겠습니다. 코를 훌쩍훌쩍 한다.
네.
어.
네, 센스 있었죠?
어, 어떻게 그걸 그런 식으로 힌트를.
네, 차트 같은 거 뭐, 차트 가져 <laughs> 차트 가져와도 저 어차피 욕 먹을 건데 코를 훌쩍훌쩍하는 다섯 글자 종목 있지 않, 않냐.
네. 오늘, 아, 많이 떨어졌네요. 이 종목이 보니까.
예. 뭔가 좀 습기도 많아 보이고 뭐 코를 훌쩍훌쩍 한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아주 많이 지금 강조드렸습니다.
네, 코를 많이 훌쩍훌쩍 한다라는 또 이런 얘기로 다섯 글자다라고 했습니다.
훌쩍훌쩍하는 네. 음. 네.
모르시는 분들이 과연 있을까 싶어요. 코오롱. 자, 이 종목에 관련해서 <laughs> 다섯 글자인데 수소에 관련해서 최근에 좀 많이 빠졌어요.
네.
구월 달쯤에 십일만 사천 원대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칠만 원대까지 빠진 이 종목일 거예요.
네. 네. 조정 와가지고 많이 빠졌어요.
자, 어, 알겠습니다. 뭐 모르시는 다, 자, 근데 안다고 다가 아니에요, 우리 시청자분들.
네.
자, 코를 훌쩍훌쩍 한다라고 참 주셨는데 참 난감한, 난감하게 딸을 진짜 힌트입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이 종목에 관련해서 시점이 더욱더 중요해요.
<laughs> 네.
또 upside가 많이 열려있는 이런 또 타점이 중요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시청자분들 어떤 종목인지 아무리 알아봤자입니다.
네.
진입 시점이 더 중요한 거예요. 내일 또 빵빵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죠. 반도체에 관련해서 어, 종목의 선물과 또 이차 전지에서 또 소재 이런 후공정 쪽 이러한 또 종목의 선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일 장 시작하자마자 이러한 종목과 오늘 코를 훌쩍훌쩍 한다라는 이 수소에 관련해서 이 다섯 글자 타점까지 알아보실 수 있어요.
훌쩍훌쩍.
수익률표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십일월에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많이 맛보여 주셨습니다. 십이월에 시장이 안 따라주더라도 이만큼의 수익을 맛보실 수 있는 것도 박건영 전문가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든 꾸준하게 내 계좌의 수익, 수익의 극대화 누릴 수 있는 모든 방법 저희가 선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정확하게 오십 분에 문 닫는다라는 말씀 드렸고 삼 분 남았네요.
네.
샵 삼구팔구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냉큼 들어오셔서 정확한 타점까지 알아서 진짜 수익 내보자고.
음.
십이월에는 우리가 수익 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든 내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전문가님.
네.
아, 오늘은 그래도 좀 센스가 넘쳤습니다.
네.
음, 어, 아니요.
회포 푸셨죠, 이제. 코를 훌쩍훌쩍 하셨으니까.
약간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쪽에서 이제 못 가지고 와서 약간 아쉽기는 한데도 시간 관계상 삼 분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내일의 시장 전망을 좀 그래도 짧게 들어볼까요?
네. 네. 네.
코를 약간 지금 훌쩍훌쩍 거리고 계시네요, 전문가님.
훌쩍훌쩍, 제가 훌쩍훌쩍 하고 있는데 어, 여전히 시장은 종합주가지수는 난항을 하고 있어요.
네.
뭐 시장 오늘만 열리는 거 아니고 내일만 열리는 것도 아니고 내년에도 열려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또 조급함으로 다가가다 보면은 항상 필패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내일 종합주가지수도 여전히 잘 움직일 것이다. 저는 이렇게 전망을 하겠습니다.
음,
올라가든 내려가든 어, 무료 노란톡방 이제 수익의 행복 박건영 대표 방에 있으신 분들이라면 장중 변동성에 그렇게 일희일비하지 않으시게 됩니다. 왜냐면은 좋은 종목과 항상 굳건하고 튼튼한 종목들을 항상 언급드려왔기 때문이죠. 그동안 이제 제 방송 많이 봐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많이 입장해 주셔가지고 어, 웰빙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웰빙.
음, 알겠습니다.
웰빙 한번 해주세요. 웰빙.
자, 웰빙, 또 웰빙 투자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라면서 또 코를 훌쩍훌쩍 거리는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네. 네, 웰빙. 네.
자, 좋은 종목이 좋은 단가에 또 백 퍼센트 무료로 알아보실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입니다. 내일의 시장부터 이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마지막 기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샵 삼구팔구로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기어이 들어오셔서 또 내일 받아볼 수 있는 반도체에 관련한 이런 종목 선물과 이차 전지단의 움직임에서 upside가 열려있는 에코프로비엠을 이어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종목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그래도 또 마지막으로 또 벌써 방송을 끝낼 시기가 왔습니다.
네. 네.
또 마지막으로 좋은 말씀 길게 부탁드려요.
네. 네, 어, 하반기 증시가 여전히 뭐 힘들, 힘들게 좀 진행이 되고 있죠. 뭐 코스피가 이제 전저점을 깨내린 자리에서 일 년 전으로 정확히 회귀했습니다. 뭐 정확히 말하자면 이제 투자자분들 전부 다 음손실이 맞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많이 어, 시장 양극화돼 가는 거 보시면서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내가 가진 종목은 또 안 가고 또 안 가진 종목만 가니까 당장의 소외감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렇다 한들 주식 투자는 항상 긴 호흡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어, 좋은 원칙과 어, 제 경험담과 그리고 제 노하우와 그리고 제가 좋게 보는 종목들을 어, 소, 그 같이 이제 소개 갖는 좋은 시간을 많이 가지도록 할 테니까 힘내시고 어, 날씨가 추운 만큼 또 이렇게 주눅 들지 말고 따뜻한 음식도 많이 먹고 따뜻하게 좀 실내에도 있으면서 웰빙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힘 한번 외칠게요. 오늘 이거 힘 오랜만에 씁니다. 이거 같이 하세요.
음.
하나, 둘, 셋, 힘! 자, 힘, 힘, 힘.
어, 자, 힘이라고 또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힘내세요.
또 웰빙, 또 우리 웰빙 투자에 또 우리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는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네요.
네. 네. <laughs>
자, 웰빙 투자 사놓고 또 우리가 놀러 갈 수 있는 또 돈 벌 수 있는 이 모든 기회 저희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반도체와 이차전지단의 움직임의 종목 선물까지 내일 꼭 무료 노란톡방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날이 너무너무 추워요. 우리 시청자분들 따뜻하게 옷 입으시길 바라겠고요. 내일도 힘차게 기운 내시고 저희는 내일 저녁 여덟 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